이틀 동안 몰아쳤던 비바람에 아쉬움이 큰 주말이었죠. 한 주의 시작인 오늘은 무난한 날씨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황사를 주의하셔야겠는데요. 우리나라 상공을 지나는 황사 일부가 땅으로 떨어지면서 낮 동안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 옅은 황사가 나타나겠습니다. 여기에 대부분 지역 미세먼지 농도도 높아서요. 외출 시 호흡기 관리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오늘 늦은 오후부터는 비 소식도 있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중부지방과 경북 북부 점차 흐려지다가 퇴근길 무렵 비가 오겠고요. 이 비의 양은 5에서 10mm가 되겠습니다. 이번 비는 밤사이 대부분 그치겠지만 영서 남부와 충북 동부의 경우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지금 한반도의 남쪽으로 구름 많지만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 중부지방은 점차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올라서 서울의 낮 기온 17도, 대전 19도, 대구 21도가 되겠습니다. 내일은 다시 맑은 하늘 되찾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아침에 서울 7도, 대구 8도에서 한낮 기온 서울 19도, 대구는 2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수요일에는 밤부터 남부지방과 제주도에 비가 오겠습니다. 서울은 낮 기온 20도, 대전 22도, 부산 19도 등 평년과 비슷한 수준이 예상됩니다. 현재 동해중부 먼바다는 여전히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물결이 최고 3m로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에는 충청 이남지방에 또 한 차례 비가 오겠습니다. 비 소식도 잦고 일교차도 큰 만큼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